입니다. 제가 학교 갔다 와서 머리가 이 모양인데 바로 풀좀.
아, 매워. 아, 매워.
제가 왜 메뉴 한글책님이 매우 하냐면
이게 매운데?
이게 매운 사탕이랍니다. 매운 사탕. 일본 건가 모르겠는데 한국 건가 모르겠는데 이게 매운 사탕이랍니다. 그래서 제가 방송을 이렇게 한 이유는 매운 사탕을 먹어보려고 해요. 맛 엄청 맛없는데 한번 먹어보려 합니다. 자, 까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뜯었는데요. 자, 냄새는 젤리 냄새인데 일단 한 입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달고나 냄새 난다.
맛 없어요. 지금 제가 먹고 있는 게 아니라
한 입에 넣어봐.
한글책님입니다. 이거.
한 입에 많이 넣어봐. 이건 매콤해.
맛 없어.
다른 맛도 있어. 딸기 있고 사과 있고 오렌지 있어. 아, 레몬 있어.
딸기 주지.
이거 매운 거 나와야 돼.
딸기는 매운 거 아니야?
어.
아, 진짜. 잠깐만요. 자, 이렇게. 아이씨. 아, 조금 맵네. 어쨌든 이렇게 매운맛은 이렇게 봉인했고요. 안 매운 사과 맛을 먹으려고 합니다. 아, 잠깐만요. 뜯고 올게요. 뜯는 게 아니라 먼저 보여주겠습니다. 사과. 아, 사과 맛은 이렇게 생겼고요. 똑같은데. 어? 아! 한글책님이 이렇게 막대기 없는 걸 줬습니다. 이렇게 막대기 없는 걸 줬는데 이거 맛있어? 맛있고 안 맵지? 한번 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깠는데요. 잠깐만요. 깠어요. 이렇게. 뒷면은 안 뜯어져서 안 뜯었습니다. 자, 먼저 핥아보도록 하죠. 내 입맛에 안 맞아. 좀 들어오시려나?
아, 매워.
생긴 건 여러 개 생겼습니다. 고구마같이.
내 입맛 아니다. 이건 제 입맛이 아니에요. 저한테 맛 없거든요. 이건 제 입맛이 아니에요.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봉인했답니다. 봉인. 최대 봉인. 아니, 나도 얼음 주라. 나도 얼음. 아, 화면이 잘 안 보이실 텐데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얼음 한 개를 가져왔습니다. 너무 맛없어서 이렇게 얼음 한 개를 먹으려고 준비했습니다. 이제야 좀 살겠네. 아까워! 아,
이리 와봐. 맛있겠지 이거.
아니요. 아, 매운사탕 먹기 체험기를 했어요. 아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.
태기야, 태기야. 그거 끈적해서 입에 묻을걸? 소스 그거? 저거.
그거 봉인시켰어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과 댓글 한 번씩 달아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까지.